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골때려 골프 상무점이고요. 저희가 좌타 클럽도 이렇게 다양한 제품을 전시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좌타 클럽은 이제 아무래도 우타보다는 클럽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좌타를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움이 많은 게, 어, 클럽을 구매하거나 중고, 특히 새거 구매하기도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특히 아이언 세트 같은 경우도 어, 선택지가 많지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어, 좌타 클럽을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좌타인 왼손잡이인데 불구하고 클럽이 없, 많이 없다 보니 오른손으로 시작하는 분도 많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좌타는 자기 손으로 하는 게, 어, 왼손이면 왼손으로 하는 게 더 좀, 어, 더 재밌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 좀 왼손으로 하는 걸 추천하고요. 실제로 샵들을 많이 다녀보시면 아시겠지만 좌타 클럽을 파는 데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어, 다른 샵 가보면 우타로 치시라고 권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 저희도 지금 좌타 클럽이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종류가 많진 않아요. 네. 이거는 최근에 들어온 제품인 것 같아요. 사삼공. 이게 언제 들어왔지? 사고 싶다. 네, 참고로 저도 좌타입니다. 티에스, 티에스투, 음, 코브라 텐케이, 예, 좌타고요. 젝시오, 젝시오. 그 다음에 저희가 아이언 세트는 좌타는 들어오는 대로 바로바로 판매가 되기 때문에 아이언 세트도 많지는 않고요. 지금 젝시오 모델 두 가지 종류가 있네요. 예. 그리고 요거는 제, 그 왼손 클럽 풀세트 제품이고요. 지비 투어. 네, 이렇게 좌타 클럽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좌타 엑스알 유틸 모델이고요. 유틸 젝시오, 어, 캘러웨이 엑스알 모델이고 삼 번 우드네요. 요거는 에스알 플렉스. 네.
저희가 파는 제품들은 대부분 상태가 좋습니다. 어, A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고라 하더라도 뭐 클럽은 중고 거래도 활발하기 때문에 굳이 새 클럽을 살 필요가 없으세요. 네. 타이틀리스트 구일오, 타이틀리스트 구일오 모델이고요. 예. 플렉스 X, X 모델이네요. 자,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매장에서 고객 서비스 차원으로 팔고 있는 만원의 행복에 있는 아이언 세트입니다. 개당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이거는 칠 번 아이언 세트들 모여 있고요. 아, 칠 번 아이언, 뭐 마제스티 칠 번을 분실하거나 또 칠 번을 새로 연습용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칠 번만 따로 아이언을 구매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웨지, 웨지 세트고요. 오십팔 도, 오십육 도, 오십이 도 이렇게 다양하게 도수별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십이 도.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것도 웨지 세트들. 굉장히 종류가 많죠. 퍼터. 어, 중고 퍼터들입니다. 이 제품들은 이거는 이제 새 제품들이고요. 볼까요? 음, 야마모토 퍼터고요. 자, 이거는 혼마 퍼터고요. 다음에 이거는 오디세이 투볼텐 새 클럽입니다. 퍼터.
퍼터도 종류가 많기 때문에 어, 자신이 잘 맞는 클럽을 선택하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예, 이거는 또 오디세이 퍼터. 네, 이상 여기까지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